4307번님은 노래 잘하시네요.
어, 감사합니다.
직입니다. 이렇게 <laughs> 보내주셨습니다.
<laughs> 음,
경상도 분들이 아주 기분이 좋을 때 쓰는 말.
직입니다.
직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분 감동 많이 받으셨네.
음, <laughs>
<laughs> 심수봉의 미워요를 신청하셨습니다.
음.
야, 여기 이제 계속해서,
다행히, 다 이제 거의 아는 곡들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.
그러니까 오늘은 웬만하면 아는 노래라서 오히려 더 힘듭니다.
음, 네네.
뭘 골라야 될지 몰랐어.
그러네요.
<laughs> 그래.
<laughs> 고맙습니다. 이렇게 행복한 고민을 하게 해주셔서.
그래서 저도 이제 요거 이제 금요일 퇴근길 라이브 진행하면서 한 번도 안 나갔던 노래가 눈에 띄어가지고 요거는 내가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음, 어, 음, 좋아요.
못다 핀 꽃 한 송이.
김수철님.
예, 왜냐면 이거는 우리 퇴근길 라이브 사상 한 번도 나갔던 적이 없습니다.
네네. 가끔 제가 와서 그런 거 깨는 것 같아요.
깨줘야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여자 키로 그냥 갑니다, 우리.
네네네.
예, 자, 출발합니다.
여자 캐로 하면 될 겁니다.
못다 핀 꽃 한 송이.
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, 한입 두고 가신 님아, 가지 위에 눈물 적셔놓고 이는 바람소리 남겨놓고 앙상한 가지 위에 그 잎새는 한잎 달빛마저 구름에 가려 외로움만 더해가네. 밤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한잎마저 떨어지려나. 먼 곳에 계셨어도 비우리라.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, 같이 있다가 잊으셨나. 고운 꽃잎 피로 적셔놓고 흰긴 찬바람에 어이하리. 앙상한 가지 위에 흐느끼는 잎새 꽃 한 송이 피우려 홀로 안타까워 떨고 있나. 함께 울어주던 새도 지쳐 어디론가 떠나간 뒤 님 떠난 그 자리에 두고 두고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
좋다.